오늘도 늦게 일어났습니다. 아침마다 정말 전쟁이에요. 아, 이걸 이겨야 되는데 다시 또 예, 깨어나자마자 바로 일어나면 좋을 텐데 화장실 갔다가 너무 자연스럽게 당연하게 다시 누우니까 참 걱정입니다. 안 누우면 되는 건데. 아무튼 오늘은 또 저녁에 크리에이터 클럽에 놀러 가게 되는데 돈을 주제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. 음, 정말 돈 걱정 없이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듭니다. 하고 싶은 일만 해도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뭐가 됐든 간에 즐기면서 정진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음, 나는 할 수 있다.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. 나는 뭐든지 도전할 수 있다. Who is the best? I'm the best. 나는 유명한 배우가 될 것이다. 나는 좋은 배우가 될 것이다. 티비엔 마블 자격증. 나는 나를 지배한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!